최수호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소설처럼 펼쳐진다. 그는 2002년생으로 올해로 21살이 젊은 청년이다. 일본에서 태어났지만 그의 뿌리는 대한민국에 깊이 박혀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과 형과 함께 따뜻한 가족의 정을 나누며 살아간다. 최수호는 키가 180cm에 달하는 늠름한 청년이다. 그의 학력은 국악에 대한 그의 열정을 말해준다. 국립국악중학교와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현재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꿈을 키우고 있다. 예술에 대한 그의 열정은 마치 끝없는 여정처럼 보인다. 그의 현재 소속사는 포고엔터테인먼트로 그곳에서 최수호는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세계를 구축해가고 있다. 가수 최수호의 목소리는 청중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음색은 깊이 있는 감정과 섬세한 표현력을 바탕으로 듣는 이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부드러운 실크처럼 부드럽고 따뜻하면서도 때로는 강렬하고 역동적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최수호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맛과 현대적 감성이 조화를 이루며 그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냅니다. 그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마치 시간을 초월하여 다양한 감정의 여정을 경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최수호의 가창력은 높은 음과 낮은 음을 넘나들며 감정의 굴곡을 완벽하게 표현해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잊을 수 없는 감정의 여운을 남기며 청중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됩니다. 어린 시절 최수호는 일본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자라나면서도 때때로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그의 부모님은 그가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기를 바라며 그에게 국악을 권유했다. 이는 최수호에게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되었다. 초등학교 시절 처음으로 판소리를 접한 최수호는 그 속에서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갔다. 판소리의 감동적인 이야기와 감정의 깊이는 그에게 큰 영향을 끼쳤다. 최수호는 말한다. 부모님께서 한국의 정체성을 잃지 말라고 지금 전공하고 있는 국악을 권유해 주셨다. 그렇기에 지금의 최수호가 있는 것 같다. 국악은 그에게 단순한 음악이 아닌 자신의 뿌리를 탐색하고 이해하는 수단이 되었다. 판소리를 통해 그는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배우고 더 깊이 자신의 정체성을 탐구할 수 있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최수호는 자신만의 예술적 색깔을 찾아가며 한국 예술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최수호는 다재다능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여러 방면에서 드러내고 있다. 그는 2013년 8월에는 스타킹에 출연한 이력이 있으며 국립국악중학교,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그리고 한국예술종합학교를 거치며 탄탄한 기본기를 쌓아왔다. 2020년에는 트롯 전국체전에 최은찬, 본명으로 참가하였으며 아빠 미안해라는 닉네임으로 주목을 받았다. 이 닉네임 뒤에는 아버지와 함께 대회에 참가했지만 아버지가 탈락하고 본인만 본선에 진출하게 되어 생긴 미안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
최은찬은 아버지의 탈락에 대해 아버지가 더 잘하신다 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고 아버지의 몫까지 열심히 하겠다고 다짐하며 진성의 님의 등불 무대를 선보였다. 판소리를 전공하는 최은찬은 그의 고운 외모와 달리 강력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 첫 소절부터 큰 주목을 받았다. 임하룡과 남진 같은 유명인사들도 그의 실력을 칭찬했다. 최종적으로 그는 8스타로 합격하며 주현미의 서울팀에 합류하게 되었다. 최수호의 이야기는 그의 예술적 재능과 끈기, 그리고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중고등학생 시절 완이와 윤서령과 같은 유망한 참가자들과 함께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본선 2라운드에서 탈락하는 아픔을 겪었죠. 그러나 최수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계속되어 미스터트롯 2에 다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번에는 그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최수호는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깊이 있게 담아내며 놀라운 무대를 선보였고 결국 그는 최종 5위까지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국 전통 예술의 현대적 재해석을 통해 대중과 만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수호의 수입은 그의 예술적 가치와 대중적 인기를 반영하는 놀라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월간 수익은 다양한 출처에서 발생합니다. 먼저 그의 행사 출연료를 살펴보면 한 행사당 약 1,500만원에 달합니다. 이는 업계에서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력이 대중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행사 출연료만으로도 약 10억에서 15억 원 사이의 수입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그는 광고계에서도 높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연간 광고 수입은 약 10억 원에 이르며 이는 업계에서 주목할 만한 수치입니다. 세금을 고려하더라도 그는 광고 수입만으로 매년 약 5억 원의 실수령액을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수호의 수입은 그의 예술적 가치와 대중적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예술가로서 한국 전통 예술의 가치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대중에게 한국 문화의 깊이와 다양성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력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매혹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수 최수호의 팬클럽 내 최애돌 셀럽 회원들이 따뜻한 나눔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 특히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위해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8일 최애돌 셀럽의 15명의 회원들은 연탄나눔운동 대구본부와 함께 대구 달서구 월성동 지역의 어르신들을 찾아가 이웃사랑의 온기를 전했습니다.
회원들은 각자의 바쁜 일상을 잠시 뒤로하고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연탄을 직접 배달하며 나눔의 봉사를 실천했습니다. 이는 첫 번째 나눔 활동이 아닙니다. 앞서 지난 11월 회원들은 서울 지역 베이비박스 주사랑 공동체에 300만원의 후원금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연속적인 기부 활동은 최수호 팬클럽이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진심을 드러냅니다. 한편 TV조선 미스터트롯 2에 출연하여 대중의 사랑을 받은 최수호는 현재 미스터 로또에 출연해 예능감을 발휘하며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팬클럽 회원들의 이러한 노력은 최수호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함께 사회에 따뜻한 기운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훌륭한 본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비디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 없이는 오늘의 이 비디오도 저희 채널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결같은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음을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비디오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유익하거나 즐거움을 드렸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좋아요 한 개가 저희에게는 큰 동기부여가 되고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에너지가 됩니다. 또한 이 채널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가 업로드하는 새로운 비디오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앞으로 더 다양하고 풍부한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